모든 검색기 및 검출 종목은 연구개발용으로 절대 매수금지입니다. 원금 및 확정 수익을 보장하지 않으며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강의된 조건 검색식과 신호검색 수식 등은 지적재산권 및 저작권 등이 있고 재배포도 금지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통통주식티비 통통한 피디 김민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일 수요일입니다. 밖이 굉장히 춥습니다. 건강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데이트레이딩 자동매매 시스템 만들기 같이 성과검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공지사항 말씀드리면은 특별한 관심 종목, 특별한 내일 관심 종목은 어, 매주 시작하는 월요일과 어, 주가 마감이 되는 주봉이 완성되는 금요일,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 월요일하고 금요일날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 금요일이 마감이, 아, 금요일이 공휴일이면 목요일이겠죠. 이렇게 주봉 마감하는 걸로, 그러니까 주, 주봉 시작과 주봉 마감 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아, 제가 그 극한의 자동매매 성과 검증을 지금 그 이 다시 일 단계죠. 어, 이월 삼일부터 이월 십사일까지 하는 근간은 일, 일 다시 일부터 일 다시 삼에 나온 결과를 갖고, 아, 일위부터 삼십이가 완성된 걸 가지고 하기로 했는데, 요 이 다시 이 차 때도 똑같이, 아, 한 번 더 검증, 어, 복수 검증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이 다시 일과 이 다시가 검증된 내역에 일위부터 삼십 일 근간으로 해서 이 다시 삼으로 이렇게, 에, 검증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이렇게 검증하고 또 다시 나오면 이렇게 검증하게 되는데 요건 없애고 똑같이 한 번, 두 번, 어, 일 다시 일부터 일 다시 삼까지 나온 삼십 일까지 결과를 보고, 어, 어떤 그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다시 한번 이 차 검증을 이 다시에서 한다는 점 말씀 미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 오늘 검증은, 아, 여기 칠이 팔이 구이죠. 일이 삼이 했고 사 오 육이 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칠 팔 구입니다. 대상 검색기는 스마트 단타 십 번과 스마트 탑로스 예제, 스마트 단타 삼 번 검색기 예제 구, 스마트 단타 일과 트레일링스탑 일 다시 이입니다. 요거 까만 표시는, 어, 우리 축구장에서 할 때 옐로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까만 카드는 옐로 카드. 옐로 카드 두 개 받으면 퇴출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어, 검-, 점검 결과 일 차 퇴출인데 다음번에 이 차 퇴출되지 않기를 그, 바라겠습니다. 사실은 확실하게 퇴출되는 게 좋습니다. 확실하게 좋은 것과 확실하게 나쁜 게 구분되는 게 좋죠. 예. 네, 그러면은 오늘 이월 오일, 어, 엑셀로 오늘 성과 검증 결과 일단 보고, 어, 종목별 거래내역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이월 사일로 했었어야 되는데 이월 삼일로, 어, 수정이 안 됐습니다. 그거 이해해서 보셨으리라고, 당연히 이해해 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오늘 검색기는 세 개죠. 그래서, 어, 여기 첫 번째 검색기는 스마트 단타 일 번 검색기, 그 다음에 여기, 에, 스마트 단타 삼 번 검색기, 그 다음에 스마트 단타 십 번 검색기, 이렇게 세 개가 대상이 되는데, 자, 일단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아, 스마트 단타 일 번 검색기는 아, 여기 trailing stop 오늘은 예제 일 다시 이로 검증을 해야 되는데, 아, 지금 팔 점 사 승 사 패에서 칠만 사천육십사 원 나왔습니다. 지난번에는 이십일만 원 나왔죠. 예제, 예제 이 다시 이로. 자, 두 번째 검색기는, 어, 옐로우 카드, 블랙 카드를 받은 스마트 단타 삼 번 검색기죠. 요겁니다. 지난번에 사십칠만 구천, 사십칠만 구천구십일 원 나온 걸, 어, 위해서 한 번 했는데 스탑 로스 예제 구 번으로 합니다. 구 번으로 스마트 단타 삼 번 검색기를 검증한 결과 십 전 일 승 구 패 처참하죠. 마이너스 이십오만 오천칠백십구 원. 결론은 뭐냐? 같은 검색기로 같은 설정, 주문 설정 예제를 한다 하더라도 어떤 날은 플러스가 날 수도, 어떤 날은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습니다. 기왕이면 확실하게 마이너스가 계속 나거나 확, 확실하게 플러스가 계속 나거나 이런 게 좋겠죠. 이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검색기는 오, 스마트 단타 십 번 검색기입니다. 오늘 팔만 육천백구십오 원, 어, 수익이 났는데, 아, 지난번에 사십팔만 원 수익이 났었고 일월 달에. 그래서 다시 재검증 해보니까 스탑 로스 예제, 아, 이 다시 일로 검증해 보니까 팔만 육천백구십 원, 팔 점 오 승 삼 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 세개 검색기가, 어, 조합을 이루어서, 어, 오늘 성과 검증을 했는데, 아, 종목별 거래 내역 대표 검색기 위주로, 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목별 거래 내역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아, 인지컨트롤스입니다. 아, 지금 보는 검색기는 스마트 단타 십 번 검색기입니다. 십 번 일공이구 다시 육이삼공 고유번호 공칠공사입니다. 오늘 이월 오일 날 있었던 거고, 아, 최종적으로 팔만 육천백구십오 원입니다. 아, 가장 첫 번째, 에, 검색했던 내용이죠. 인지컨트롤스 이익 몇 프로? 사 점 육육 퍼센트입니다. 같이, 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때 매수했죠. 매수 하고 나서 바로 매도, 여기, 여기서 매도 처리했습니다. S, 어, 매수, 그 다음에 이익 실현 S, 그 다음 매도도 손실 제한이 있어서 로스 컷이 있고 일반 매도도 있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 매, 매도하고 나서 얼마에? 어, 이천육백사십, 아, 팔, 육천육십 원에 매도했는데, 아, 육천칠백팔십 원까지 이, 갔습니다. 육천칠백, 칠백이십 원이 더 올랐는데 따져보니까, 아, 여기, 에, 매수가 대비 요 최고가 따져보니까 몇 프로? 십칠 점 삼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뭐 지나간 거죠. 이런 거는 부질없는 짓이지만 그냥 검색기가 어떤 것을, 어떤 종목을 뽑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체크해 본 겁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엘에이케이, 엘케이 삼양입니다. 엘케이 삼양 손실, 어, 마이너스 이 점 오칠 퍼센트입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수하고 바로, 어, 손절 처리됐습니다. 바로 올라가지. 그 다음에 그냥 흘러내려가죠. 그냥, 그냥 쭉 가, 끝까지 갔습니다. 변동 없이. 네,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피에스 처음 들어보는 종목이네요. 그 사명을 변경한지 신규 상장 종목인지 모르겠는데, 자, 에이피에스 이익입니다. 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매수했죠? 매수. 그 다음에 여기 매도, 거래량 늘면서 매도하니까 그 다음에, 그 다음에도 빠지지 않고 쭉 올라갔습니다. 몇 시까지? 십사 시 십오 분까지. 얼마? 오천이백육십 원. 그래서 여기 매입 가격 대비 여기 최고가 따져보니까 부질없는 짓이지만, 아, 십사 점 팔칠 퍼센트, 어, 올랐습니다. 십 퍼센트 도망갔죠. 십 퍼센트. 여기는 십삼 퍼센트 도망갔고요. 네. 검색기가 어떤 종목을 뽑는지 일단 체크하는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종목 태웅입니다. 자, 태웅 보도록 할까요? 태웅. 예, 찍고, 연필 찍고, 태웅 손실, 아, 마이너스 이 점 칠, 이 점 사칠 퍼센트 매수. 그 다음에 해롱해롱 올라가지도 못하다가 여기서 매도했죠. 여기서 매도, 어, 이 점 사칠 퍼센트 손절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크게 수익, 수익이 아니라 오히려 손실 과정으로 계속 빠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종목이 아니고 이제 다섯 번째 종목, 어, 우리산업입니다. 지우고요. 우리산업도 손실입니다. 여기 손실 처리됐죠. 얼마? 이 점 육칠 퍼센트. 근데 이게 웬 말입니까? 여기 매수, 그 다음에 여기 매도 손절매, 손절매 한 시 칠 분에 손절매인데 여기 주가가 이렇게 매수했다가 여기서 손절매 처리하고 이거 빠지는 척 하다가 그냥 급등하고 나서 도로 한번 올라 내려왔는데 두, 던지자마자 한 시간 후에 십사 시 이 분에 만 천구백사십 원, 여기 매입 가격 대비 따져보지만 부질없이 따져보지만 십팔 점 구이 퍼센트, 십팔 점 구이 퍼센트는 못 먹어도 이 퍼센트 못 먹어도 손절, 손실 로스 컷 했습니다. 어째 이런 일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강제매도죠. 금양 강제매도. 예, 여기서부터 세 종목 삼익 티에이치케이, 웨이버스까지 다 세 종목 강제매도는 간단하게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 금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가가 쭉 가다가 이렇게 해서 요때 매수를 했는데 좀 올라가는 척 하더니만 그렇게 시세를 못 내고 강제 매도 처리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웨이버스입니다. 웨이버스. 자, 이름도 독특하네요. 웨이버스 강제매도. 뭐, 강, 두, 세 종목 다 강제매도죠. 강보합으로 끝났네요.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여기서 그냥 강제매도 처리했습니다. 아, 그냥 뭐 시세 없이 그냥 오르든 말든 뭐 조금 올라간 거 있었는데 오늘도 만족했고요. 자, 마지막 종목입니다. 강제매도 삼익 티에이치케이입니다. 삼익 티에이치케이도 강제매도, 강제매도 일 점 육이 퍼센트. 어, 고맙죠. 이렇게 하면 여기 매수하고 나서 어, 끼룩끼룩 하다 고점 만 천구십 원 찍었지만 더 시세 못하고 다시 빠졌다가 오르가다 아주 장중에 오르락내리락 했네요. 그래서 이때 매도 처리했죠. 강제 매도 하니까 일 점 육 퍼센트. 결론적으로는 아, 들쭉날쭉 따져가지고 팔만 육천백구십오 원. 스마트 단타 십 분 검색기는 오늘 이렇게 성과 검증하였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날이 추운데 몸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통통주식TV 통통한 피디 김민지였습니다.